가능?
왜 이렇게 약 올려? <laughs> 왜 이렇게 약 올려?
개웃기다.
아, 쉬매려. 나 귀찮나. 너 할 거야?
아니.
해줄까? 아니야?
찍어줄게.
나 얘만 가려줄 수 있어? 손이 너무 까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야?
야, 나 너무 한 거 아니야?
이게 걸려.
우리가 이 템포로 왔어.
짜잔.
안녕하세요.
나 머리 봐.
아, 난리가 났네.
눈이 완전 잔뜩 왔어요. 짠. 언제 왔는데? 야, 치즈가 잘했다.
근데 이거 어때?
좋아.
이거 하나랑. 근데 이것도 귀여워.
좋아. 짜잔. 저희 오늘 오마카세 먹으러
먹으러 갑니다.
짜란. 맛있네. 이거 진짜 아니다.
아, 진짜 무슨 귀여워. 아, 문효원이랑.
응.
여기 손 닦고 있는 와, 여기 화장실 있구나. 대박이다, 다. 근데 겁나 맛있게 먹었어.
응? 망이라고.
응?
혹시 따뜻한 물 조금.
네, 따뜻한 물 좀 더 드릴까요?
네. 아, 이거 앞머리가 어떡하지?
아, 옛날 거야?
어, 빈티지. 깜짝아. 뭐야? 아, 유한 씨 생일 축하드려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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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제발요. 4년 만에 맞았다고요. 올림픽도 4년 만에 열리는 거 아시죠?
근데 블로그에 언니 얼굴은 안 올릴 거 아니야?
블로그 절대 안 올렸어. 내 얼굴 금지. 얼굴 못생긴 걸로 해. 모래형이야. 깜짝 깜짝 놀라. 코 살짝 휘었다.
몰라.
'Cause you are my girl.